안녕하세요. 자몽샘의 동화나라입니다. 오늘은 김영진 그림책 몽글몽글 편의점을 만나보겠습니다. 글, 그림, 김영진, 출판사 책 읽는 곰. 그린이는 오늘도 엄마 등살에 아빠랑 산책을 나왔어. 엄마는 요즘 나만 보면 살쪘다고 구박이야. 그린이가 투덜댔어. 덩치도 작은 놈이 밥을 아빠만큼 먹으니까 그렇지. 아빠도 엄마 편을 들은 바람에 그린이는 심통이 났어. 내가 밥을 많이 먹는 건 다 엄마 탓이라고. 된장찌개랑 두부조림을 그렇게 맛있게 만들어 놓고 나더러 어쩌라는 거야? 할머니가 보내주신 깻잎도 정말 맛있고. 네네, 어련하시겠어요. 아빠랑 두런두런 이야기를 나누며 걷다 보니 어느새 편의점 앞이야. 아빠, 많이 걸었더니 목말라. 우리 편의점에서 뭐 하나 마시고 가자. 아빠 콜라 사줘. 안 돼. 콜라에 설탕이 얼마나 많이 든 줄 알아? 그럼 사이다 사줘. 안 돼. 탄산음료는 다 똑같아. 그냥 물 마셔. 그린이가 아무리 졸라도 아빠는 꿈쩍도 하지 않았어. 물은 맛없는데 그럼 바나나 우유 사주라. 우유는 몸에 좋잖아. 그린이의 말에 아빠는 잠시 망설이는 눈치였어. 그래. 대신 엄마한테 말하면 안 돼? 그린이는 바나나 우유를 먹으며 아빠에게 물었어. 아빠, 나 궁금한 게 있어. 아빠는 왜 콜라는 안 사주면서 바나나 우유는 사줘? 아빠는 그린이를 가만히 바라보다 입을 열었어. 아빠의 아빠. 그러니까 그린이 친할아버지가 일찍 돌아가신 건 알지? 아빠의 말에 그린이가 고개를 끄덕였어. 아빠 어릴 적엔 주말마다 목욕탕에 가는 사람이 많았어. 지금처럼 집집마다 뜨거운 물이 콸콸 나오지 않았거든. 아빠도 주말마다 목욕탕에 다녔는데 아빠가 안 계시니까 늘 혼자였지. 다른 애들은 다 아빠랑 오는데 말이야. 그건 괜찮은데 목욕 끝나고 아빠들이 애들한테 바나나 우유 사주는 건 그렇게 부럽더라. 그래서 우리 그린이가 바나나 우유 사달라고 하면 마음이 약해지나 봐. 그린이는 어쩐지 아빠가 안 된 마음이 들었어. 아빠, 바나나 우유 좀 먹을래? 그린이의 말에 아빠가 낄낄 웃으며 손을 내저었어. 아니야, 아빤 됐어. 다음날 학교에서 집으로 돌아가는 길이었어. 바나나 우유 1 더하기 1 행사하네. 그린이는 유리창에 붙은 포스터에 이끌려 편의점으로 들어갔어. 아빠 퇴근하고 오면 엄마 몰래 나눠 먹어야지.
응? 과자도 먹고 싶은데? 바나나 우유가 1,800원이니까 와, 고래별도 살 수 있겠다. 그린아, 아줌마 화장실 좀 다녀오게 가게 좀 봐줄래? 네, 그럼요. 금방 갔다 올게. 조금만 기다려. 네. 뭐야? 왜 이래? 말도 안 돼. 여긴 대체 어디야? 그린이는 얼떨떨한 얼굴로 사방을 둘러봤어. 그런 그린이를 한 아이가 멀뚱히 바라보고 있었지. 어쩐지 낯익은 얼굴을 한 아이였어. 혹시 여기가 아빠가 말한 목욕탕? 워터파크 샤워장이랑 비슷한 것 같은데? 그린이는 홀린 듯 아이를 따라 옷을 벗고 목욕탕 안으로 들어갔어. 너 목욕 가방 안 가져왔어? 내 거 같이 쓸래? 고마워. 너 목욕 가방 잃어버렸구나? 나도 그런 적 있는데. 놀이터에서 놀다가 잃어버린 건 아니고. 아, 잠깐만 기다려봐. 와, 이 과자 진짜 맛있다. 처음 보는 과자인데 어디서 팔아? 편의점. 편의점? 편의점이 어디야? 아, 그러니까 우리 동네 가게 이름이야. 우와, 고래다. 우리는 지치도록 물놀이를 했어. 그러고는 고래 등에 올라가 잠시 숨을 돌렸지. 한참 동안 바다만 바라보면서. 그런데 꼬르르륵 둘이서 약속이나 한 듯 배꼽시계가 울렸어. 우리 이제 그만 갈까? 그래. 붕덩! 이놈들! 여기가 수영장인 줄 알아? 아, 잠깐만. 그린이는 가방 속에 든 바나나 우유를 꺼냈어. 아빠한텐 나중에 다시 사주면 되지 뭐. 그린이가 바나나 우유를 건네려는데 아이 가슴에 달린 이름표가 눈에 들어왔어. 어? 아빠랑 이름이 똑같네? 그러고 보니 얼굴도 그때였어. 어? 고맙다, 그린아. 별일 없었지? 아줌마 목소리가 들렸어. 그린이도 어느새 편의점으로 돌아와 있었지. 아, 예, 별일 없었어요. 그린이가 편의점을 막 나서려는데 저만치에서 아빠가 다가오고 있었어. 아빠, 웬일로 이렇게 빨리 왔어? 근처에 볼일이 있어서 나온 김에 조금 일찍 퇴근했지. 아, 아빠 잠깐 따라와봐. 그린이는 아빠를 아파트 정자로 데려갔어. 여기 잠깐 앉아봐. 왜? 무슨 일 있어? 아빠가 고개를 갸웃거렸어.
아빠 이거 먹어. 그린이가 바나나 우유를 내밀었어. 어? 아빠 울어? 왜 울어? 그린아, 우리 갈비 먹을까? 아빠가 큼큼 헛기침을 하더니 말했어. 정말? 그래. 엄마한테 전화해서 미리 형이랑 같이 사거리 갈비집으로 나오라고 하자. 오예. 대신 아빠 운 건 비밀이다. 알았어, 알았어. 나 입 무겁거든. 너 아까 가방 속에 고래별 봉지도 있더라. 엄마한테 안 들키게 버리고 가지. 그러고 보니 나 어릴 적에 목욕탕에서 처음 본 애가 고래별을 나눠줬는데. 아, 엄마다! 엄마, 엄마! 아빠 울었다. 몽글몽글 편의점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여러분도 바나나 우유를 좋아하나요? 고래별 과자도 좋아하나요? 달콤하고 부드러운 바나나 우유와 오징어, 고래, 상어, 불가사리가 들어있는 고래별 과자를 함께 먹으면 무척 맛있을 것 같아요. 하지만 많이 먹으면 이가 썩어요. <laughs> 그러니 조금만 먹기로 해요. 자몽샘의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다음 시간에 더 좋은 이야기로 찾아오겠습니다. 안녕.